51쪽에 3-1번에 2번.
네.
자, 2x제곱 x 플러스 2제곱 플러스 3x제곱 6x 플러스 1이지? 이게 뭐부터 해야 될까?
묶어요.
묶는다. 일단은 xx 플러스 2 이쪽에서 뭐가 되나? 이거 둘이 있잖아. 그래도 3x가 똑같잖아. 3x로 묶으면 어떻게 돼? 얘는 x고 얘는 2 플러스 2가 되나?
X. 네.
이런 모양이 된다 맞지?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볼까를 생각을 하면은 이 x, x 플러스 2를 치환하자. X, x 플러스 2, x, x 플러스 2. 그러면 이거는 x, x 플러스 2를 제곱식 한 거니까 얘는 a 제곱이지?
네.
2a 제곱. 그리고 이거는 a지?
네.
3a 더하기 1 이렇게 하는 거지.
3A.
2, 1, 1, 1 3 맞지? 인수분해가 뭐야? 2a 플러스 1, a 플러스 1이지?
2A.
다시 a를 이걸로 바꿔주자. 근데 이거 전개하면 뭐 사실 x제곱 더하기 2x죠?
X제곱 더하기
이걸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x제곱 더하기 2x가 a에 들어가는데 2를 곱하네? 그럼 2x제곱 플러스 4x 더하기 1, 그리고 이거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겠죠?
네. 네.
이거는 인수분해가 돼, 안 돼?
돼요.
안 돼요.
아예 안 돼요.
1, 2. 근데 이거는 완전 제곱이지.
네.
만들어주면은 이건 그대로 쓰고 이거는 완전 제곱 해주자.
X 플러스.
이러면 끝나겠지?